최근 일본행 항공 예약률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일본행 항공 예약이 작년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 급감했고 특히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예약률이 팔십삼 퍼센트나 폭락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한때 넘쳐나는 관광객 때문에 쌀이 부족해졌다는 황당한 주장까지 하던 일본이 이젠 여행객이 또 끊겨버린 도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대체 일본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현재 일본에서는 진짜 탈출 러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쿄를 떠나 홋카이도 같은 외딴 지역으로 이사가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는 건데요. 이유는 단 하나, 올해 칠월에 일본의 대재앙이 닥친다는 예언 때문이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간된 일본 만화가 타츠키료의 작품 내가 본 미래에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동일본 어딘가에서 대재난이 일어나는 꿈이라는 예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며 비웃었고 작가는 거센 비난을 받고 은퇴의 자취를 감췄죠. 하지만 정확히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동일본 대지진은 일본을 강타했습니다. 거대한 쓰나미가 후쿠시마 원전을 덮쳤고 피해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그 예언이 진짜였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책에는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나 이천이십 년 사월 정점을 찍고 사라졌다가 십 년 뒤 다시 온다는 구절도 있었는데요. 이건 무려 코로나십구의 등장과 확산 시기를 정확히 짚어낸 것이었죠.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지만 비난과 조롱 속에 잠적했던 만화가 타츠키료는 최근 이십 년 넘는 침묵을 깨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녀가 최근 발표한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을 보면 일본 열도를 얼어붙게 만든 충격적인 한마디가 담겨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일본 열도는 바다에 잠긴다. 타츠키료는 마치 구글어스를 보는 것처럼 지구를 하늘에서 내려다보던 중 필리핀의 해저, 난카이 트로프 아래에서 갑자기 지각이 갈라지며 거대한 분화가 시작되는 꿈을 계속 반복해서 꿨다고 합니다. 완전판에서 타츠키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이라는 날짜까지 분명히 보였다고 합니다. 그녀의 꿈속에서 밀려온 쓰나미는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 무려 세 배 크기였고 쓰나미의 충격은 일본을 넘어 대만, 홍콩, 필리핀 등 태평양 주변국까지 덮쳤습니다. 그 충격으로 모든 국가들이 하나의 거대한 재난지도로 연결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일본이 물에 잠기는 모습까지 봤다고 했습니다. 일본 열도가 지도에서 사라지는 장면이 보였다는 묘사는 정말 소름 돋을 지경이었는데요. 이 충격적인 예언이 공개되자 에스엔에스를 통해 내용이 빠르게 확산했고 이천이십일 년 재출간된 책은 백만 부가 넘게 팔렸습니다. 일본 각지에선 혼란이 벌어지고 있고 일본 사회 전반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공포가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현실적인 재앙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편의점 생필품이 동나고 대도시를 떠나는 사람들과 이미 홋카이도로 이주를 시작한 집도 있다고 합니다.
엔에이치케이는 내가 본 미래를 다룬 유튜브 영상이 이미 수천 개 이상 제작됐으며 누적 조회수는 무려 일억 회를 돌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영상들은 화산 폭발, 유성 충돌 등 복합적인 자연재해 예측까지 다루며 일본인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분위기에 전문가들의 발언이 기름을 부었습니다. 지난해 팔월 일본의 지진학자들이 태평양 연안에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을 경고한 데 이어 당시 일본 총리가 예정된 해외 순방을 전격 취소하는 일이 겹치면서 일본인들은 단순한 예언이 아닌 무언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인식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 전역에는 공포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분명히 불의 고리 위에 놓인 위험 국가입니다. 지질학적 특성상 언제든 큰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임은 자명합니다. 전문가들도 지진 발생 가능성은 항상 존재하며 문제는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른다는 점이 공포를 더 키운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불확실성이 날짜까지 특정된 예언과 맞물려 일본 열도 전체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지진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일본 사회는 이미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일본 정부의 대응입니다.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해외 관광객까지 등을 돌리는 이 상황에서도 일본 정부는 과학적으로 예측할 수 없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반복할 뿐 실질적인 조치나 국민을 안심시킬 메시지는 전무합니다. 예언의 진위를 따지기 이전에 이미 사회 전반에 실제 재난급의 혼란이 번지고 있는데도 정부는 여전히 방관에 가까운 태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불안을 잠재우기는커녕 일본 기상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진은 예측 불가능하다는 공허한 선언만 남겼고 총리는 아무런 공식 담화 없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일본에서는 과학도 정부도 언론도 신뢰를 잃은 채 국민 각자가 자신만의 재난 생존법을 찾는 무정부적 공포 상태가 펼쳐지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해외 언론까지 일본 정부의 대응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는 만화 한 권에 한 나라의 정부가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더 큰 충격이라는 겁니다. 최근 비비씨는 충격적인 보도를 내놨습니다. 일본 기상청이 만화의 예언을 검토하기 위해 전문가 회의까지 소집했다는 것인데요. 그것도 조용히 공식 문건으로 남기지 않도록 비공개 회의로 말이죠. 말 그대로 만화책 한 권이 국가 재난 대응 체계를 흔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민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 상황에도 일본 정부는 뚜렷한 답을 내놓지 못한 채 예언의 신빙성을 검토한다는 명분 아래 침묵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일본의 대지진이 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고 말이죠. 이는 전혀 과장된 말이 아닙니다. 최근 몇 달간 일본 열도 곳곳에서 벌어진 현실의 재난들이 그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일본 남부 규슈 앞바다에서 발생한 지진을 계기로 일본 전역에 거대 지진 공포가 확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규슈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일어났으며 이어 다음에는 가나가와현 서부에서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어 올해 일월 일일 일본 전역이 새해맞이에 들떠있던 순간 이시카와현 노토반도에서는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이 일본 열도를 뒤흔들었습니다. 수많은 가옥이 무너지고 도로가 갈라졌으며 쓰나미 경보까지 발령된 새해 첫날은 공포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도쿄에서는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수도권을 강타했고 출근길 지하철이 멈추어 서고 고층 건물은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사람들은 건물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며 공포감을 드러냈고 에스엔에스에는 지금이 대지진의 전조가 아닌가라는 불안이 일파만파 퍼져나갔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규슈 지역의 아소산과 사쿠라지마 화산은 연이어 분화 조짐을 보였고 일본 기상청은 일본 전역이 불안정한 지각활동의 흐름 안에 들어갔다고 경고했습니다. 지하에서는 마치 거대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는 듯한 조짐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세계가 인정한 불의 고리 중심 국가입니다. 지구상 전체 지진의 구십 퍼센트가 이 지역에서 발생하며 일본 열도는 네 개의 지각판이 충돌하는 경계선 위에 아슬아슬하게 놓여 있습니다. 이런 땅에서 이런 징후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의 카운트다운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일본 열도에 퍼지는 불길한 진동은 더 이상 이 경고를 허무맹랑하게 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문제는 그날이 정말 올 것인가가 아니라 이미 그날이 천천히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꿈의 예언이 현실보다 더 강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 역시 단순한 미신이나 괴담 때문이 아니라 이미 일본이 그런 재앙을 겪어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